여러분 안녕하세요. 멋진 부동산 매물 소개로 청춘을 돌려드린다는 마음으로 임하고 있는 청춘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보령시 앞바다 인근의 수익형 오늘 저희 매물 근처에 대천원산항 해저터널이 완공되었고 세계적 규모의 머드 테마파크와 스포츠파크가 조성 중이며 기맥힌 상권이 있습니다. 사계절 인구 유입이 예상되는 곳에 저희 매물 아주 적절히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매물 내부를 소개합니다. 삼 층, 이 층에 각각 투룸 두 개, 일 점 오 소형룸 한 개가 있으며 일 층에 원룸 한 개, 일 점 오 소형룸 한 개, 일 점 오 중형룸 한 개, 관리자 숙소, 안내 및 비품실이 있습니다. 맨 위 옥탑층의 바베큐 시설 공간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육 인용 총 일곱 세트의 의자 일체형 테이블과 그릴이 있습니다. 쾌적한 환기를 위해 지붕 전체가 돔 개폐식으로 스테인레스와 넥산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투룸은 침대방 한 개, 온돌방 한 개, 화장실 두 곳이 있으며 가전제품 및 주방 조리시설이 모두 완비되어 있습니다. 일 점 오 소형룸도 방 한 개, 거실, 화장실 두 개, 베란다. 와, 일 점 오 소형룸에도 화장실이 두 개나 설치되어 있네요.
자, 이제는 일 층입니다. 온돌 원룸인데요. 가전제품, 와, 그림이 정말 멋있는데요. 주방 기구 완비되어 있고요. 창문 밖으로 바베큐 그릴 공간이 있습니다. 일 층 일 점 오 소형룸 역시 이 층, 삼 층과 동일한 구조입니다. 일 점 오 중형 룸은 투룸을 탁 트인 공간입니다. 이제 펜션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이곳 공간은 안내 및 비품실이군요. 정리정돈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곽 오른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일 층 객들을 위한 바베큐 그릴 공간입니다. 일 층 온돌 원룸과 연결이 되어 있군요. 이곳 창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아, 이곳에도 방이 있군요. 아, 여기가 관리자 숙소라고 합니다. 정말 건축주의 세심한 건축 배치도 같습니다. 오늘 저희 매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이백십삼 제곱미터, 건물 면적 삼백칠십오 제곱미터, 건축 연도는 이천십오 년 팔월, 총 아홉 개의 숙소, 매매가 구억 원입니다. 인생의 황혼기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저희 청춘부동산이 자신있게 소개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